오늘 경기는 헐 대 바르셀로나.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이번 경기는 브라질 상파울루주 산토스에 있는 에스타디오 어바노 칼데이라에서 펼쳐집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 슛! 멋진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돈나룸마 슈퍼 세이브입니다. 올리는데 헤더! 골! 호날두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상대 경기력이 좋기는 했습니다만 초반에 말리면 플레이가 계속 꼬일 수가 있어요. 특히 초반은 주도권을 잡아가는 중요한 시간대인데 집중력이 부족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어디로 보낼까요?
오!
몸싸움 잘 버팁니다. 열렸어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호날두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비달 공을 가져옵니다. 리오넬 메시 끊어냈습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푸욜 공간으로 패스. 열렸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모하메드 살라 줄 곳을 찾습니다. 네이마르, 요한 크루이프, 케빈 더브라이너 한 번의 롱 패스. 왔어요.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이번엔 짧게 갑니다. 그대로 크로스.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슈팅! 오, 막았어요. 아르투로 비달, 반다이크 패스 인터셉트. 모하메드 살라 띄웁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있어요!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전방으로 길게 역습입니다. 호날두, 모하메드 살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헐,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더브라이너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네이마르, 바르셀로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비달, 반다이크 수비 성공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연결되지 않습니다. 캉테, 아, 실수인가요? 긴터, 전방으로 길게 패스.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아르투로 비달 찔러줍니다. 네이마르, 호날두, 네이마르, 메시, 케빈 더브라이너, 헐, 볼을 되찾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호날두 열렸습니다. 낮은 크로스. 반칙을 당했습니다. 호날두 공간을 노립니다. 가로채갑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입니다. 캉테, 네이마르, 아르투로 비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찔러주는데요.
자, 카운터 시도. 박스 안쪽 기회인데요. 이데르송 선방. 길게 찔러줍니다. 메시, 네이마르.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케빈 더브라이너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헐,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네이마르, 캉테,
오, 흐름 좋습니다.
호날두, 비에이라, 헐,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길게 보내는 패스. 쿨리발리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수비 좋은데요. 중원에서 패스 길목을 정확하게 차단하고 있어요.
자, 때립니다. 아, 이걸 막네요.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주위를 살핍니다. 모하메드 살라 뒷공간을 노립니다. 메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캉테 공 가로채기. 네이마르 기회입니다. 슛! 골 들어갑니다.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네요. 슈팅 위치가 좋았어요. 상대 수비의 대응이 늦어서 지금 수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회를 침착하게 득점으로 잘 연결했네요.
헐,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헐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더브라이너
와!
뒷공간으로 슛! 골포스트 강타!
아우!
위험했습니다.
아, 골대를 원망해야겠네요.
좋은 압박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네이마르 길게 보냅니다. 슛!
아,
자, 세 번째 골이 나올 뻔했는데요.
경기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골이었는데요. 상대로서는 아찔했겠네요. 다행히 아직은 희망이 있어요.
바르셀로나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바르셀로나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뒷공간으로 메시, 몸을 던지는 수비. 네이마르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네이마르 왼쪽 잘 봤습니다. 리오넬 메시, 모라타, 모하메드 살라, 아르투로 비달 전방으로 길게 패스 끊어냅니다. 네이마르 슛! 크로스바를 때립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받을 수 있을지. 반다이크 끊어냅니다. 캉테, 네이마르, 푸욜 가로챕니다. 네이마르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그리즈만, 음바페, 비에이라, 네이마르, 케빈 더브라이너 전방으로 길게, 모라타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갑니다. 바르셀로나 반칙을 당했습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바르셀로나 패배입니다. 한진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르셀로나로선 선제골을 내주면서 경기 내내 상대에게 끌려간 것이 가장 큰 패인입니다.